안녕하십니까, 벙커프라의 고사장입니다. 오늘은 이 키트을 들고 왔습니다. 한정판 키트고요. 어, 샤아전용 퍼스트 건담입니다. 삼 점 영 버전이고요. 삼 점 영 버전은 쉽게 생각하시면 오다이바 버전입니다. 알지가 먼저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알지를 뻥튀기 시킨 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 녀석이 등장하는 곳은 게임입니다. 만화에는 등장하지 않고요. 기렌의 야망이라는 게임이 등장하는데 이 게임 버전이 너무 많아서 정확히 어느 작품에서 등장하는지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이냐면, 네, 조금 생소할 수도 있지만 액션 게임이 아니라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뭐 옛날 피씨 삼국지 같은 그런 게임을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잠깐 한번 게임을 구경해보죠. 자, 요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배틀을 하는 건데, 네, 어우, 굴욕적으로 두드려 맞네요. 자, 강냉이. 아, 어쨌건 강냉이 한 대 맞고 적 전함을 대파시켰습니다. 네, 자료를 다 뒤져봤는데 실제 게임에 나오는 모습을 직접 찍지 못했어요. 어쨌건 요런 식으로 이미지가 나온다고 하고, 게임 설정상으로는 샤아가 퍼스트 건담을 탈취해서 개조해가지고 자기가 사용했다라고 돼 있습니다. 샤. 자, 당황하지 마십시오. 네, 샤 아즈너블, 이 친구가 타는 전용 기체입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샤 하면 붉은 기체 무조건 세 배 빠르죠. 이 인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관련 상품들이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전용 게임기, 자동차, 시계, 자전거, 백, 면도기, 쿠션, 어깨뽕, 어, 네, 워낙 많아서 다 뒤지지도 못했습니다. 아무튼 프라모델도 기렌의 야망 버전 일 점 오, 알지 버전, 피지 버전. 근데 여기서 잠깐 좀 생각을 해보면, 어, 예전에도 말씀드렸었죠. 샤아 같은 경우는 실제로는 옛날 일 차 세계대전 때 독일군 비행기 조종사를 모티브로 해서 만든 캐릭터입니다. 레드발론이라고 하죠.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자기네 나라 캐릭터도 아니었던 전쟁 영웅을, 어, 모티브로 해서 만든 캐릭터인데, 어, 자국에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거는 조금 신기해요. 뭐 한편으로는 일본이 확실히 캐릭터를 상품화시키는 데는 정말 도가 텄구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곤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박스 포즈예요. 이 단 옆차기. 이 단 옆차기 하면은 거의 뭐 샤아의 전매 특허 같지만 건담도 이 단 옆차기는 합니다. 이건 앞차기네. 하지만 이 단 옆차기 하면 역시 네, 대한민국의 스카이파이터를 당해낼 자가 없죠. 근데 난 아직도 조금 궁금한 게 저 스카이파이터 날개 끝쪽에 레이저 광선 같은 게 나가는데 저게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자, 다시 키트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 뒷면을 보면은 경고문 같은 게 붙어 있어요. 네, 십오 세 이상 성인용품입니다. 네, 어린이들은 십오 세 이하의 어린이들은 만들면 안 돼요. 자, 농담이고요. 어, 박스 옆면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뭐 그냥 되게 심플하게 돼 있어요. 한정판들이 대부분 이렇게 좀 심플하게 박스 옆면이 주로 인쇄가 돼 있죠. 뭐 그냥 casval 전용 건담이라고 대문짝만하게 써 있고요. 네, 이쪽도 그냥 박스 아트 정면에 있는 걸 그냥 적당히 잘라서 넣어놨습니다. 뭐 버전 삼 점 영이라고 써 있는 거가 유독 눈에 띄고, 어깨에 뭔가 꿀벌 마크 같은 게 붙어 있죠. 저거에 대해서는 뒤쪽에서 한번 다시 얘기를 드릴게요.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내용물이 뭐 꽉 차 있어서 아주 흡족합니다. 매뉴얼이랑 경고문, 뭐 정보지 같은 게 하나 들어있고요. 아, 뭐 경고지라기보다는 뭐 퀵 가이드 매뉴얼 같은 거죠. 자, 부품들을 대충 보면은 뭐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여덟 개의 봉지가 들어있고요. 자, 한번 이제 내용물들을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네, 퀵 가이드, 데칼 붙이는 법이랑 뭐 여러가지 뭐 잡다구리한 정보들이 나와 있어요. 네, 솔직히 저도 다 번역이 안 돼서 뭔 소린지 다는 모르겠고요. 그냥 뭐 경고문이나 뭐, 예, 전달사항 같은 거가 써 있습니다. 뭐 이런 건 쓰지 말고 버려라. 뭐. 자, 이제 메인 설명서를 한번 대충 넘겨 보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좀 빠르게 넘겨 버릴게요. 자, 뭐 넘기는 동안 뭐 심심하니까 뭐 수다나 좀 떨어 보겠습니다. 자, 요번 리뷰하는 요 제품 같은 경우도 어, 제가 한정판을 사지 않기 때문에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협찬을 좀 해주셨어요. 그래서 자기가 한정판이 겁내 많으니까 좀 가져다가 박스 오픈 리뷰나 좀 해, 해주쇼 라고 해서 아, 뭐, 네, 그럽시다 뭐 이렇게 진행을 하기로 했던 겁니다. 네, 이 자리를 빌어서 네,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네, 설명서를 뭐 조금 더 대충 표지만 둘러보겠습니다. 멋있죠? 일러스트가 되게. 뒤에 건캐논도 슬쩍 보인, 잠깐. 아, 여기 네, 깨알같이 짐도 있네요. 멋지네요, 짐이.
깨알 같습니다, 진짜. 자, 그러면 네, 설명서 안쪽에 네, 조금 뭐 둘러보겠습니다. 어, 뭐 히스토리, 뭐 역사 뭐 이런 게 조금 조금 나온 것 같아요. 뭐 발전, 변천사 뭐 이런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어, 뭐 요런 설정 일러스트가 가끔 조금 조금 들어가 있죠. 뭐 열심히 정비하는 네, 아저씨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뭐 요쪽에를 한번 보면은 여기 뭐 이상한 게 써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재밌더군요. 음, 네, 설정에 의하면 이 기체는 샤아 전용으로 개조됐고, 네, 뭐 관절 부분에 무슨 뭐 마그넷 코팅을 했다는데 뭐 정확한 원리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게 왜 성능에 지장을 주는 건지. 그 저기 뭐 자석 팔찌나 목걸이 같은 거 차면은 뭐 혈액순환을 돕는 뭐 그런 거랑 비슷한 원리일까요? 근데 뭐 어쨌건 설정상으로는 어 화력을 줄이고 기동력을 높이는데 에너지 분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아무래도 샤아 전용으로 세 배 빠르게 해야 되니까 어, 출력을 높이고 어, 화력을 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설명서에 보면은 네, 특이사항들, 머리에 엘이디 유닛을 박으면 눈하고 이마에서 불이 들어온다, 뭐 요런 설명들이 있고, 손가락이 뭐 금형을 갖다 우리 겁내 기술 좋다, 한 방에 찍었다, 뭐 전지 가동 손가락 이렇게 만들었다, 뭐 자랑하는 게 좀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네, 아무로레이 파일럿 도색하는 정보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네, 뭐 멋진 일러스트가 하나 있는데, 이게 예, 가까이서 보니까 실제 요 프라모델에다가 포토샵을 좀 한 것 같아요. 리터칭을 좀 한 것 같고, 여기 정비하는 분들이 열심히 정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연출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데칼 부분을 보면은 네, 번쩍번쩍 구릿빛으로 빛나는 요 데칼이 있죠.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알지 퍼스트에서 사용했던 그 같은 데칼이죠. 관절 부분을 번쩍번쩍이게 만드는 뭐 realistic decal? 뭐 그런 식으로 부르는 것 같은데, 아무튼 반다이가 참 말은 그럴싸하게 잘 만들어요. 자, 이제 네, 빠르게 전체적으로 대략 훑어보겠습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색깔들이 돼 있고요. 자, 뭐 막간을 이용해서 어, 혹시나 뭐 되게 특이한 킷을 갖고 계신다거나 뭐 위탁해서 완성품 리뷰 같은 걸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인스타그램 쪽에서 다이렉트 메시지라고 저한테 쪽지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네, 혹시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네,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 어, 방금 어, 뭔가 본 것 같은데, 아, 요 데칼. 자, 요 데칼 한번 잠깐 보죠. 습식 데칼인데 아까 찌라시 전단지에 요 사용법에 대해서 조금 나온 것 같은데, 자, 한번 보죠. 자, 데칼 가이드라고 요 데칼 요렇게 네, 면봉으로 불려서 잘 붙여라 라고 써있네요. 자, 이제 조금 더 가까이에서 사출 세 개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죠. 이게 붉은 계열로 배색을 통일해 놓다 보니까 음, 색깔이 좀 특이하긴 합니다. 어, 촌스러운 빨간색은 아니고요. 나름 좀 촌티가 안 나게 하려고 고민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방패 부분 색깔도 그렇고 되게 좀 어둡고 차분한 붉은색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 보면은 엄청 진한 브라운색으로 돼 있습니다. 붉은색하고 잘 어울리게 하려고 브라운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색깔이 좀 독특한데, 네, 부품 중에 가장 이제 밝은 레드 색깔인데 색깔이 좀 오묘해요. 딱 보면 솔직히 되게 촌스럽습니다. 약간 되게 시관의 느낌이 나는 좀 이상한 색깔이에요. 뭔가 조금 투명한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 어쨌건 좀 싸 보여요, 되게 이 색깔 사출 자체가. 근데 만들어 놓은 거 보니까 배색이 나쁘진 않더라고요. 뭔가 싸구려 장난감에서 많이 쓰던 그런 사출 색깔인 것 같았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방패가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네, 두 개가 들어있는 이유는 기존의 방패는 십자가를 껴야 되는 홈이 있기 때문에, 네, 좌측 방패가 보면 홈이 파져 있죠. 우측이 casval 전용 방패입니다. 어, 방패 십자가 하니까 갑자기 어릴 때 기억이 떠오르는데, 어, 초등학교 때 제 친구놈이 건담의 약점은 방패에 있는 십자가라고 해서 아, 그런가 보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방패로 무기를 막아야 되는데 거기다가 약점을 박아놓는 멍청이가 어디 있습니까?
네, 요 가이드를 보면은 요게 나와 있죠. 네, 홈이 파여있는 십자가 박는 방패는 내다 버리고 요 전용 방패를 써라 라고, 전용 방패에는 홈이 메꿔져 있습니다. 자, 이게 재밌는 게 일 점 오 버전 당시에는 이 낭심 부분에 있는 V자랑 방패에 있는 십자가를 제거를 못했기 때문에 사실상 반다이가 사기를 친 거예요. 네, 그러다가 알지에 넘어오면서 알지에서는 그 부분이 개선이 돼 있었죠. 자, 그리고 그 알지를 뻥튀기 시켜서 지금 보여드리는 요 엠지 모델이 나온 겁니다. 자, 이 징그러운 사출 부분을 보면은 손가락입니다. 손가락. 이 가동식 손가락인데 이 또 반다이가 또 자기네 금형기술 좋다고 실컷 자랑을 했죠. 그래서 한 방에 이렇게 찍어냈답니다. 무려 설명서에까지 자랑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유, 우리 금형기술 짱이라는 금형찡.
네, 뭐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설명서에 보면은 손을 이렇게 딱딱딱 접으면은 주먹 완성 이라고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뉴얼을 또 보면은 Realistic decal 맞나요? 네, 그 구릿빛 반짝이 스티커가 이렇게 관절 부분에 들어가는데 저거는 알지 퍼스트에서 많이 보던 방식이죠. 자, 뭐 어쨌건 이렇게 해서 네, 위탁받은 캐스발 전용 카스발? 캐스발? 캐스발인가? 캐스발 전용 rx-78 간담을 언박싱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